네.
깨달았다라고 했거든요. 원래 이제 축구 선수들이 은퇴하면 축구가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해요.
그렇죠. 지... 네. 아, 네, 그렇죠.
그런 느낌인가요?
그리고 용덱 했을 때 딱 이제 기분 나쁜 경우는 상대방의 구비빈을 있으면은 오 초마다 하나씩 죽거든요, 여기.
네. <laughs>
예, 그것도 이 인분이 하나씩 터지기
네.
맞아요.
때문에 완벽한 카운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.
그렇죠.
맞습니다. 자, 현재는 리우리 선수가 체력 구십사로 일 위, 리루오 선수가 팔십사로 이 위입니다. 사코 제이스의 지판기가 들어가 있는데 갓겸 선수가 가져갔고요.
그리고 또 연운 그레이브즈가 있는데, 예, 이건 빈틈 선수가 가져갔고요.
음, 바닥을 쳤거든요. 렙업하고 올라프 이성.
어.
자, 조이가 떴습니다.
아, 근데 갓겸 선수 아이템 구성 자체가 지금 너무 안 좋게 나온 것 같긴 하거든요. 이러면 또 프리즘 증강판에서는 약간 후반에 이제 value가 좀 많이 밀릴 수가 있어요.
음, 자, 그래서 최대한 좀 돈 많이 써가면서 칠 렙 이후에 reroll이었는데요.
네.
아, 근데 올라프가 바로 잡히겠는데요.
아, 예, 바로 요네 쪽에 배치가 되는 바람에
어.
자, 그래도 모렐로 갖고 있었던 제이스가 잘 묻혔어요. 다행입니다.
네. 일단 퐁당퐁당이지만 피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.
그리고 음, 왜냐면 결국에는 이제 최다 점수 일, 이 위가 진출하기 때문에 한 판 한 판.
그렇죠.
자, 니코에다가 아이템도
오.
어우, 뭐가 막
괜찮고요.
네, 일단
네.
쏟아졌어요.
투제크에다가 지금 거인의 결의까지 만들 수 있죠?
그레이브즈도 좀 일찍 뽑아놓은 상태에서
네. 어, 지금 아이템 구성이 너무 잘 나왔네요.
자이라도 붙었고요.
예.
자, 이쪽엔 카이사 한 마리거든요. 오로라.
어. 카이사 한 마리, 카르마 한 마리.
어, 나왔어요.
네. 지금 카르마도 하나 남았거든요.
네. 어, 문두.
어, 히위고, 네.
어, 덱 자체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요.
음.
그 왜냐면 황금알 자체가 이제 승리를 거둬야 이게 이 스택이 까지는데 지금 패배를 이 연속했기 때문에 지금 팔이거든요.
그렇죠.
그리고 렌가가 달아, <laughs> 다가오고 있어요.
와, 네.
아, 문두렌가거든요.
자, 그래서 스킬을 예, 할 일 다 했죠 일단.
썼어요, 썼어요. 아, 그리고 나서 시오유가 또 밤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물을 좀 최대한 줄여줬으면 좋겠네요.
네. 일단 비치의 석상이 렌가의 궁을 다 맞아주긴 했어요.
오, 그리고 제이스가
어,
제이스와 시오유, 어, 좀 둘의 기물이 좀 멀고요.
음, 어, 소라카와 제이스가 지금 나름 꽤 오래 시간을 벌어주긴 했어요.
음.
와, 이게 근데 다이아궁을 모든 기물에 다 맞아가지고 다 빈사 상태가 됐죠.
음. 자, 그리고 제이스 정리하고 밤끝이 아직
자, 시오유가 버티고,
와, 소라카.
아니 잭스가 지금
와, 네,
예.
일 대일 하고 있었어요.
게다가 이 소라카 이성의 역할이 너무 컸습니다.
네.
그렇죠.
와, 이겼어요.
와,
소라카 궁 한 네 번 정도 쓴 것
네,
네.
같아요.
소라카가 잭스를 한 세 번 살린 것 같아요.
그렇죠. 자, 그리고 빈틈은 알 이제 깼을 텐데요. 이번 턴에 졌습니다.
네,
자, 서풍을 일단 두 개 활용해주고 있고 빈틈 선수가 지금 체력 이십이거든요.
네, 지금 아직은 정비가 안 된 모습이에요.
음. 자, 리로 대 키노의 대결입니다. 그브 세라핀 덱인데 그레이브즈의 스택이 조금씩 쌓여가고 있고요.
예, 게다가 삼성 군단이라서 이게 찬과 금이 있거든요.
음.
그렇죠.
자, 이다스가
와,
그브가 안 죽어요.
와, 사라지네요.
네, 이러면 키누 선수 칠 위, 갓겸 선수도 지금 육전사 요네한테 패배를 했고 빈틈 선수는 승리를 가져갔네요.
키노 선수 칠 위. 자, 찬서풍으로 잭스, 아, 서풍으로 잭스가 떴고요.
네. 자, 그리고 지금 빈틈 선수 지금 마나자네를 아, 써줬네요 방금.
음.
네.
근데 아직 제적기가 남아있긴 합니다. 자, 갓겸의 시오유가 시오, 상대 시오유를 좀 물긴 했는데 사라지네요.
아,
음, 아이템 구성이 좀 안 좋았어요.
자, 이제 구역이 커진 스킬을 활용해주면서 갓겸 선수를 정리하는군요.
갓겸 선수가 소라카로 거의 체력을 한 이십 이상 채웠는데, 네.
<laughs> 네. 야, 지크는 라칸에게.
어, 네, 렝가랑 만났어요.
오, 이거 올라프 삼성이 사망 flag였나요?
오. 자, 육전사 대 지금 문도렝가.
자, 요네 쪽으로 붙었어요.
아, 요네가, 네.
렝가가. 네, 렝가 점프하다가
와, 렝가가 그냥,
한 번 더 점!
와, 그냥 삭제되네,
와.
네.
육전사가.
예. 와, 이게 앞에서 뒤에서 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 앞에도 지금 무시할 수 없거든요.
그렇죠.
아니, 아펠 삼성에 찬무대 들어가 있었거든요.
네. 이러면 일단 빈틈 선수 사 등, 사 등권까지 들어왔고.
빈틈 순방. 리우리 선수가 오 위였습니다.
박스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.
자, 일단 찬서풍이 제일 중요해요.
어, 렝가 띄울 수 있나요?
네. 찬서풍 시바나.
그렇죠.
앞에? 와, 둘이
어, 렝가 둘 다
아, 네.
동시에!
띄웠어요.
그렇죠. 일단 하나는 못 쓰긴 했어요.
아, 렝가 아펠 띄웠군요.
저, 렌가 이제
바드 궁극기.
아, 렝가 근데 솔한테 가면 안 되거든요. 아, 진짜 렝가가 그냥 손짓으로 어루만져 주는데 이거 하나씩
아, 솔한테 가네요. 어, 반대 점프, 반대 점프.
왜?
사라져버려요. 네, 아,
아이, 근데 다 정리됐네요. 고생했습니다. 네, 어려운 와중에.
네.
네, 저거 진짜 순삭이 될 수밖에 없는 <laughs> 구도였어요.
아니, 너무 강력해요. 그다음 리우리 선수는 전사를 했죠.
그렇죠. 요네와 이제 올라프까지.
그래서 이제 서로 잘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런 것도 좀 있겠군요.
네.
어, 근데 사라졌어요, 렌가가.
와, 예. 렌가가 이게 가짜 카이사를 때리다가 진짜 카이사에게 얻어맞아 그냥 없어졌어요.
네. 오, 근데 왜 궁을 안 쓰죠, 카이사가?
어?
그러게요.
어?
잠깐만, 평타, 너무 평타.
네. 아니 카이사가 평타 딜러가 아닌데.
<laughs> 이게
아, 참블루까지
네.
참블루가 좀
줬는데.
네.
얼었나요?
아니 왜 궁을 안 쓰는 거죠?
예.
아, 이건 좀 억울하겠는데요?
음.
예.
오로라 선수.
킬 한 거의 한 열 방 가까이 안 쐈거든요.
네.
음. 자.
그래도 이 등은 해서 억울하진 않겠네요.
음, 네. 자, 헤이고 선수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